내일은 없다. 내일은 없다. 내일은 없다.
네, 여기는 친구한테 추천받은 자자 파스타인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가 요렇게 그냥 근처 레스토랑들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내부는.
한국인이 되게 많이
근데 여기 메뉴판이 이제 한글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주문할 때 편했어요.
메뉴판에 한글로
이렇게 기본 빵을 줍니다. 근데 빵이 진짜 아무 맛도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빵은 이 한 조각만 먹고 안 먹었어요.
그냥 아무 맛도 안 나요.
저희가 피자를 두 종류를 시켰는데 이렇게 생긴 거랑 저렇게 생긴 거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 하나는 해산물이고 하나는 뭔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치즈가 되게 많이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가운데 치즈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잘 6등분해서 잘 나눠 먹었어요. 저한테는 이게 조금 사이드인데 큰 부분이 왔습니다. 맛있게 먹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이제 티본 스테이크, 트러플이 올라간 리조또,
스테이크고 얘 무슨 리조또예요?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모르세요?
그 다음에 안심 스테이크, 이게 1kg인가 그랬어요.
이게 위에 송로버섯이 뿌려진 리조또.
트러플 올라간 리조또 같이 너무 맛있었고 안심 스테이크도 맛있었어요. 입에서 녹더라고요. 그 다음에 연어 타르타르도 있어요. 이게 티본 스테이크였는데 제가 원래 이렇게 약간 핏기 많은 걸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입에서 녹았어요. 다음에 요거는 이제 소스, 포테이토에다가 치즈를 조금 넣은 것 같은. 그다음에 얘가 이제 안심 스테이크. 맛있었어요. 또 먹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연어 타르타르. 얘도 맛있었는데 얘는 그냥 무난한 맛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게 해산물 올라간 피자. 제가 원래 피자를 또 좋아하는데 이것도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진짜 전체적으로 맛있게 먹었어요. 유럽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었습니다.